기술상의 오류가 있었지만 이제는 문제 없습니다. 자, 퀘를 이제 하러 갈 수 있어요. 여기 잠깐 마을 좀 들렸다가 갈게요. 마을 좀 들렸다. 지금 저걸 채워야 돼가지고 비행기는 다시 구할 수가 없으니까. 혹시라도 모르니까 끊기면은 얘기해주세요. 혹시라도. 혹시라도. 괜찮아. 온도가 44도야. 절대 끊길 리가 없어요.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뒤에. 뒤통수에 뭐가 있어. 그것들이? 이제 안 끊길 거야. 46도까지 올라갔어. 이럴 수가. 아, 뭐야. 놀래라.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와, 애들. 이것들이 점령하려고 지금 시도하는 거죠? 점령 시도하는 것 같은데? 엄청 많이 오네? 죽을 수 없다. 죽을 수 없다. 이것만 막으면 막은 건가? 나 오소리 필요한데? 사방에 오소리 천지라는데. 오, 나 오소리 필요한데? 오소리가 어딨단 얘기야. 나 오소리 한 마리만 있으면 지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없구만. 그냥 우리 팀 있는 애가 농담한 것 같아요.
Without your help, we might have lost the outpost. Thank you.
가자.
They killed him. He never hurt anyone.
아, 됐어요. 44도. 좋아. 점유율은 40%. 더 이상 손댈 게 없다, 이제. 더 이상 손댈 게 없습니다.
가자. 활로 잡으면 2장 준다고요? 아, 뭐 상관없습니다. 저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이제는 여기 했고, 여기는, 아, 여기 아닌데? 그래, 여기 해달라 그랬지. 아, 여기 뭐죠? 여기 샹그릴라. 활기술 얻으러. 아, 그래, 이거였어. 아, 컴퓨터 오류 때문에 제가 고생을 좀 많이. 왜 이 소리 왜 나? 어이씨. 아니, 여기가 고산지대라 이 헬기를 갖고 오면은 저기도 못 올라가요. 저기도 돌아서 가야 돼. 저기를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여기가 고도가 높은 지역이라 이 헬기가 올라갈 수 있는 최대 고도가 있나 봐요. 그래서 그 고도를 넘어가면 아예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갖고 저 산을 한번 넘어가 보려고 했는데 안 넘어가지더라고요. 또 돌아서 가야 된다는 얘기죠. 저기로 바로 못 가. 나나나나 44도 40% 오케이. 이렇게 산을 이렇게 둘러서 삥 둘러쳐서 가야 되는 거죠. 어차피 산 너머에 있으니까 저 샹그릴라가 드디어 활기수를 얻을 수 있어. 이제 아프리카 이제 아까처럼 프레임 뜩뜩 안 끊기죠? 아주 자연스러워야 돼. 아, 아까 PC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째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다. 아씨, 여기 이상 못 올라가 헬기가. 이 이상 못 올라가요. 여기가 완전히 언덕이네. 보니까 여기가 산맥이네, 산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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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완전히 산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올라가려면 그냥 여기서 내려서 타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완전 산맥이야. 큰 산맥.
안 그래도 굉장히 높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이 헬기의 최대 고도인 거죠. 여기서 조금만 더 올리면 삐삐 소리 나. 여기까지 괜찮나? 저 산을 못 넘었다니까, 산을. 이거 못 넘어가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저거 타고 올라가야 돼. 라펠을 써가지고 여기서 쓰면 되겠다. 저기 딱 라펠들 딱 준비돼 있네. 여기다 주차를 해놓고. 저 뭐야, 멧돼지? 나 멧돼지 필요한데? 잘 걸렸다 너. 나 멧돼지 필요하거든. 4마리인가 필요했었어. 제조. 주사기 세트. 그래 이거야. 아, 탄약 가방도 할 수 있고. 뭘 탄약 가방 먼저 할까? 그럼 이거 못, 아, 2장 더 필요하다. 티벤 늑대 가죽 3개 있어요. 이제 말레이맥, 오, 주사기. 이걸 너무 업그레이드를 제가 안 해가지고. 저기 바로 위인데. 여기로 아마 라펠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저기서 여기서 이걸 타고, 그 다음에 이걸 찍고 타잔으로 가는 거죠. 타잔. 둘, 셋, 타고 여기 또 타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 기술을 얻기 위해서는 이런 인고의 노력이 필요한 거죠.
진짜 여러분 말대로 베어그릴스는 따라도 못할. 어디로 가는 게 맞을까? 저길까? 이쪽으로 가면 뒤로 돌아가는 거, 이쪽으로 가면 정문일 것 같고, 일로 가봐야겠다. 왠지 일로 가면 뒤로 돌아갈 것 같아. 돌아가긴 쥐뿔이 돌아가냐. 만들다님 고맙습니다. 될 것도 같은데 이거? 이렇게 가면? 아, 전투 안 하고 딱 사선으로. 아, 여기 다 왔는데. 아, 이걸 못 건너가나요? 와, 씨. 저기만, 저 능선만 올라가면 되는데 안 되네 여기. 결국은 정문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네. 어? 위험했어. 나 떨어지는 줄 알았네. 여기 적들이 있단 말이죠. 괜히 섣불리 갔다가 오도 가도 못하는. 어? 좆됐다. 난 큰일 났어요. 난 조난당했어. 어? 야! 자! 어. 손에 침 발랐더니 잘 되네. 아, 저기까지 거리 몇 미터? 아, 피해? 안 맞네.
적 떨어질 것 같아. 안 된다. 저 새끼들. 뭐에 가려서 안 보여, 지금. 뭐에 가려 있는 거야? 나무 때문에 안 맞나? 움직이지 마! 안 맞네. 아, 여기 너무 멀어. 이거 건너서 가야겠다. 목숨 걸고 가야겠어. 나와라, 나와라. 이 동굴인가? 샹그릴라가? 나 화살도 다 날리고, 아, 화살 지금 몇 개 있지? 9발? 9발이면 충분하겠다. 하나 회수했고. 화살 하나 더. 11개. 충분해. 여기 맞네, 샹그릴라. 여기를 해야 활 기술을 얻는데요. 꼭 와야 하는 곳. 로켓은 왜 주지? 여기서 뭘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거야. 또 호랑이 아저씨 만나겠구나. 종이 조각을 하나 찾았죠. 이게 이제 집에다가 걸 수 있는 종이 조각인데 4개가 있는 것 같아요, 총. 뭐 싱크가 안 맞는다고 또? 그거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राजा ने मुझे एक साधारण लक्ष्य दिया था, शंग्रीला को ढूंढो और किरत लौटाओ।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लेकिन जिज्ञासा ने मुझे एक अज्ञात राक्षसा का शिकार करने के लिए प्रोत्साहित किया जो पूरे शंग्रीला पर राज कर रहा था।
मैं अपने रास्ते और शंग्रीला के भविष्य को आपस में जुड़ा हुआ महसूस कर सकता था।
자, 약탈 가방? 약탈 가방은 뭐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돈이 뭐 부족한 게임이 아니라서. 저 호랑이 기다리고 있지. 아, 저 백호 굉장히 멋있습니다. 백호. 우리 백호 졸라 멋있어요.
राजा ने शंग्रीला की खोज में कई खोजकर्ताओं को भेजा।
가자! 그 영화 보면은 그 호랑이인가?
सोचा करते थे कि क्या वो स्वर्ग में जीवन बिता रहे हैं या उन्हें मौत का सामना करना पड़ा।
사자하고 같이 다니면서 배 타고 다니면서 그 영화 뭐였지? 꼬마애하고 호랑이인가 하고 같이 다니잖아. 아, 라이프 오브 파이. 빨리 와. 탐구자에게 이거 탐구자 하면은 피 한 칸 주죠? 활 줬어. 야, 이 활 뭔가 좀 있어 보인다 이거? 지금까지 곡궁 썼는데 샹그릴라 활. 시간이 느리게 가도록 만들려면 LT와 RT. 게이지가 끝에 도달할 때까지 시간이 느리게 갑니다. 오. 오. 야, 이거 좋은데? 죽이네. 화살 좀. 화살 20개. 와, 화살을 50발 들 수 있어. <laughs> 이런 사기 무기가 있나? 어?
अभी
쟤, 물어뜯어! 물어뜯어! 먹어버려. 잘 맞진 않네. 졸라 많다. 안 움직인다. 아.
우, 겁나 많이 오네. 야, 이건 뭐 장난 아니게 많은데? 아, 뒤에도 있어? 와, 대박. 이거 언제 다 잡고 가. 안 잡고 가는 게 낫겠는데, 이거? 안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돌아서 돌아서 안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호랑이도 쓰지 말고, 호랑이를 쓰면은 걸려버리니까. 아, 존나 많네.
अभी जाओ।
그냥 와도 3명이야. 아, 이게 같이 내려주니까, 아우, 씨. 이건 뭐지?
मुझे कैशिन के साथ प्रशिक्षण दिया गया था, जिसे धनुष के साथ बेजोड़ कौशल प्राप्त था।
아, 피느라라는 게 이거구나.
फिर भी उसे यहां क्रूरता से मार दिया गया। मैं सोच रहा था कि वो मेरे भविष्य का झरोखा है।
소리가 난다, 소리가 나. 화살 여기 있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해. 아, 아파. 잡아, 잡아.
오, 많어, 많어, 많어. 내 호랑이가 죽었어. 저 궁수는 한 방에 죽지도 않아. 와, 방금 봤어? 화살끼리 맞부딪힌 거. 와, 대박. 화살끼리 부딪혔어, 좀 전에. 갑자기. 쟤 왜 이렇게 세냐? 안 죽어. 다가간다. 활을 주는 이유는, 여기서 활을 주는 이유는 활 스킬 주기 위해서 주는 거겠죠. 아까 첫 번째 샹그릴라는 단검이었고, 여기 두 번째는 지금 활이었고, 세 번째는 뭘 줄지 모르겠어요. 체크포인트. 여기 뭐 있어? 뭐야?
वहां पर।
동시사살. 어? 뭐죠? 가지가지 한다. 진짜. 가지가지 한다. 이제 씨 중계컴이 문제 없으니 메인컴이 날 또 힘들게 하는구나. 아까는 중계가 문제를 일으키고 이제는 게임컴이 문제를 일으키고. 오늘 진짜 안 풀리는 날이네. 아, 뭐가 안 돼, 뭐가. 오히려 온도는 더 낮아졌는데.
에이씨. 뭐 그래, 다 고장나라 그냥. 어차피 뭐 이제 뭐 손댈 것도 없어. 손댈 것도 없어. 체크포인트니까 아마 저장이 안 됐을 것 같아요. 체크포인트는 게임 내에서만 잠깐 임시로 저장하는 거라.
This evil cannot go unanswered.
와, 씨발 마탱이 간다 진짜.
Someone help! It's sacrilege! They must
여기가 어디냐? 여기 어디냐, 씨. 몇 분 전이냐 여기. 근데 아, 주사기가 5개인 거 보니까 저장은 됐네요.
be punished.
주사위가 5개인 거 보니까
Blood for blood. It's the only way.
저장은 됐어요. 대신 헬기가 없다는 거. 바로 여기니까. 위치만 집으로 오고 저기서 그냥 나와진 거죠. 위치만 집으로 오고. 그러니까 원래 체크포인트 개념은 그냥 그거예요.
I thought I recognized the way he punched that boar. I've never seen anyone do that.
저거 게임 내에서 임시로 잠깐 저장되는 거고 죽었을 때를 대비해서. 여기 왜 라펠도 없냐 여기는. 아씨. 활은 당연히 없지. 당연히 있을 리가 없지. 라펠 있으면 있네. 진짜 하나 고치니까 하나가 튀지. <laughs> 저길 다시 올라가야 된다니. 어? 더듬 더듬 더듬. 울고 싶어라. 울고 싶어라. 이 마음. 에, 저기였나? 올라가는 길이? 여기네. 저기. 그래도 위치는 기억하고 있어서 다행이다.
패스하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이제 첫 번째 거기는 패스도 가능할 것 같아. 길게 날이 어두워지고 있다. 빨리 들어가자. 탐구자 다 찾아봐야 소용없어요. 왜냐면 그 피 칸을 올려주는 건 그냥 내부에서만 올려주는 거라서 그거 깨고 나오면은 그냥 또 끝이야. 그러니까 뭐 피를 그렇게 뭐 올릴 필요가 없지. 탐구자 다 찾아봐야 피밖에 안 늘어나는데. 지금 끊기는 건 내 문제 아니야. 왜냐면 CPU 점유율이 안 높기 때문에. 온도도 괜찮아. 그거는 진짜 지금 아프리카가 끊기는 건 진짜 아프리카 문제예요. 그건. 그건 진짜 아프리카 문제야. 왜냐면 지금은 내가 확실히 말할 수 있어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나는 문제 없어.